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Oh, I, I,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Oh, I, I. You're gonna move it. You're gonna move it.
안녕하세요, 창업의 기수입니다.
오늘 갈 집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입니다.
그쵸?
솔직히 김 피디의 맛집.
아, 그래요? 네, 성수에 있는 강남면옥. 강남면옥 하면 냉면집 같은데 또 갈비찜 일품이래요, 여기가.
음.
특히 또 성수가 제가 여기 뭐 한 번씩 오면은 꼭 뚝섬역 들려가지고 제가 한번 맛보는 데거든요, 여기는요.
음. 어, 이게 본점이 신사점이긴 한데 거기는 진짜 줄이 박 터지거든요.
네. 예. 맞아요.
제가 지금 오픈하자마자 벌써 사람이 많아요.
벌써 사람이 줄 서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한번요?
알겠습니다. 아, 저 오늘 많이 먹을 겁니다.
한번 가보시죠, 한번요.
네. 오늘 저희는 그럼 여기서 뭘 먹어보나요?
이 집이 냉면집이지만 갈비찜이 진짜 맛있어요, 이 집이.
아, 갈비찜 진짜 맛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갈비찜을 하나 먹고, 예.
어.
아까 오다 보니까 만두를 직접 빚고 있더라고, 보니까.
아, 손으로.
예, 손만두, 예, 그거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냉면집 왔으니까 회냉면 하나.
어, 어.
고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고기가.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저희가 그 평양냉면집 가서 만두를 먹었었잖아요.
음.
그거랑은 좀 어떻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음.
얘는 두부가 많이 들어가 있고, <clears throat> 두부랑 숙주가 씹힐 맛이고, 얘는 고기랑 아예 무 같아요, 그냥. <clears throat> 무 같은 게 지금 아삭아삭 씹히거든요, 지금.
음.
이야, 갈비찜 미쳤다, 이거 진짜.
이게 중짜거든요, 중짜?
예. 아니, 이게 간장 양념 같은데 향이 코끝이 지금 찔러, 지금 여기 있는데도.
어. 어.
예. 거기다가 땡초를 갖다가 땡초랑 지금 버섯이랑 잘 졸여 놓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어.
이게 갈비찜을 찜을 잘하면 이게 그대로 벗겨지거든요, 이게.
음, 맞아요, 맞아요.
뼈랑 고기가 그대로 이렇게 분리되거든요.
뼈랑, 오, 오.
이렇게 그대로 분리되게 지금. 와. 단짠단짠한 간장 양념에다가 이게 술도 생각나고, 이게 지금 비가 오니까 술 생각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아. 아.
근데 이 집은 오 년 전이나 십 년 전이나 간장을 똑같은 간장을 쓰는 것 같아요. 맛이 안 변하거든요, 이게.
음, 음.
고기 자체도 이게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애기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아, 아. 예. 아, 이게 연령이 없어요. 너무 부드러우니까.
맞아요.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이번에는 고추랑 무채랑 그냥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어. 버섯은, 버섯 안 먹어요, 버섯?
버섯 던져볼게요, 제가.
버섯 먹어줘야 돼요.
예, 버섯이랑, 야, 이거 완전 거의 쌈이에요, 쌈.
어. 삼합이다, 삼합.
<laughs> 삼합.
어.
음. 입안이 지금 놀이동산이에요, 놀이동산. 이 집의 시그니처 회냉면.
아, 저 평양냉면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우리가 아는 계란, 삶은 계란 얹어져 있고, 어, 배도 들어가 있다, 배.
음, 어, 어.
이 비싼 배가 다 들어가 있네, 지금.
어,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어, 회가 뭐 많이 들어가 있다, 이거 지금 엄청 들어가 있다.
어.
냉면 자체가 이게 함흥냉면이다 보니까 면 자체는 엄청 얇아요, 이게.
저 이면 좋아해요. 이거 백화점 냉면집에서 주는 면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면이 얇다 보니까 집에 어른들이랑 같이 오셔도 이게 되게 식기가 좋거든요, 이게.
어, 오. <laughs>
음. 약간 고소하면서 짭조름 맛, 막 매콤해가지고 뭐 애기들도 괜찮아요, 이거.
음, 음,
그래갖고 요게 또 특이한 게 만두랑 갈비찜을 부르네, 요 맛이 또.
음.
와.
아, 이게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다.
같이 먹으라고 여기 부르네 보니까 이거 또 다른 맛이 나네.
어.
<clears throat>
음. 이 집은 회냉면을 먹어야 됐고.
음. 아니, 요거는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요거랑 만두랑 갈비찜이랑 다 같이 어울려요. 잘 어울리기 때문에. 김피디님 오늘 어떠셨어요? 강남면옥.
제가 처음 서울에 올라왔을 때 이십 년 전에 먹던 그 맛이랑 똑같아요.
예. 그쵸.
어떻게 이게 이럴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잘 먹었어요. 음.
갈비찜의 양념이나 만두 속이나 육수가 한결같아요, 이 집은.
음. 음. 좀 안타까운 거는 지방이 없는 거.
그래, 지방에 없는 거.
<laughs> 어.
지방 사시는 분들은 꼭 오시면 강남면옥 한번 와셔가지고 드셔보십시오, 이거. 이거.
진짜 제가 볼 때는 서울의 표준 맛이에요.
표준 맛이에요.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꼭 한번 와주세요.
오늘 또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 창업의 기수였습니다.